너무 이쁘잖아. 잘했어요. 설레.
구슬처럼 귀에서 자꾸 맴돌아요. 달콤한 그 말이 굴리다 입에서 하면 향긋한 향기가 불어와요. 유리처럼 투명한 그 맘이 좋아요. 정말처럼 깨끗해요. 닮았어 표현을 하자니 그대의 사랑이 급해요. 우리 어디까지 갈런지 어떻게 될 건지 나는 몰라도 겁먹지 않을래요. Candy Jelly Love. 그대 마음 한 스푼을 담아놓고서 하얀 약속 한 움큼을 담아 삼키면 오늘 하루도 웃을 수 있어. 기분 좋은 얘기들만 말할 수 있어. 너무너무 힘들면 많이 많이 슬프면 그대 마음 한 스푼 더 넣으면 또 견딜 수 있어. 너무너무 외로워 보고 싶은 날이면 그대 사랑 한 방울 떨어뜨리면 행복이 오죠. 그날은 그대의 이름을 불러요. 햇살도 부럽지 않아요. 오늘도 나밖엔 없다고 말할 것만 같아서 그대 없는 겨울이 저만큼 환해요. 그래도 난 괜찮아요. 그대를 품은 내 마음은 언제나 봄처럼 따뜻해. 날 얼마나 흘려갈런지 그래도 나만큼일지 몰라도 겁먹지 않을래요. Candy Jelly Love. 그대 마음 한 스푼을 담아놓고서 하얀 약속 한 움큼을 담아 삼키면 오늘 하루도 웃을 수 있어. 기분 좋은 얘기들만 말할 수 있어. 너무너무 힘들면 많이 많이 슬프면 그대 마음 한 스푼 더 넣으면 또 견딜 수 있어. 너무너무 외로워 보고 싶은 날이면 그대 사랑 한 방울 웃음이면 행복이 번져. You're the best 내 생애 제일 좋은 시간 속에 내가 최고로 기억할 사람, 이미 정해진 한 사람, 달콤한 꿈을 꿔요. 우리 둘이 한 얘기, 갑자기 지난 얘기, 나만 아는 그 얘기 생각하면서 저기 들어요. 우리 둘이 못다한 끝나지 않는 얘기, 언젠가는 그대와 다 나눌 거란 난 믿어요.
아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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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추!
더 크게, 더 크게.
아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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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추!
고맙습니다.
가자!
네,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호응이 뜨거울 줄 몰랐어요, 저희가.
군부대 같아요, 군부대.
군대 온 줄 알았어요, 진짜로.
예쁘다! 이쁘다!
지금까지 왔던 오티 중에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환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아쉽게 또 바로 무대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일 층과 이 층에 또 네. 함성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 층 박수 시작! 자, 이 층 박수 시작!
와! 이 층이 압도적으로 소리가 크네요.
네.
일 층 한 번 더 갈까요? 네! 일 층 소리 질러! 네, 진짜 막상 막하네요.
제가 봤을 때는 일 층에 사람들이 더 많으신 것 같은데 이 층이 훨씬 더 크네요, 목소리가. 진짜 이 층에 언니 오빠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
일 층도 멋있어요.
정예인!
근데 대체 후, 후, 후가 뭐예요? 후, 후, 후 이게 뭐예요?
영남대학교 약간 구호 이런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면 일 층, 이 층 합쳐서 소리 질러!
네, 그럼 바로 다음 곡 아츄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많이 많이 호응해주세요.
학교생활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 영남대 짱!
러블리 짱! 러블리 짱! 이쁘다! 싶은 그런 사람이 나 생겼어. 유수정!
아직은 잘 못하지만 나 연습하고 있어요.
정예인! 김지현!
매일 지루하지 않게 웃게 해줄래.
이민수! 모르지 않죠!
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. 너의 목소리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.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. 널 위해서 해주고픈 얘기 참 많아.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 숨기기 힘들어.
러블리즈!
다정하고 그런 사람이 나 생겼어. 진짜는 전화기 해도 이러면 수 있어요.
정예인!
지쳐보인다면 내가 더 슬픈 걸.
이수정!
혹시 내가 필요할 때 거기 있어줄게.
박명은!
너는
모르지 않죠!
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. 너의 목소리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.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. 널 위해서 해주고픈 얘기 참 많아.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 숨기기 힘들어. 소중한 너의 친구란 그 말이 나는 그 말이 참 싫어.
러블리즈 사랑해. 아쭈.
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. 나의 입술이 너무 길어 듣기가 힘들어. 아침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. 널 위해서 해주고픈 일들이 참 많아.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은 삼키기 힘들어.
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.
고맙습니다. 러블리즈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